무서워.
무서워.
응. <laughs> 무섭답니다. <laughs> 와사가 왔습니다. 자, 와사,
어.
돈 살 수 있어? 어?
<laughs>
와사 다이. 자, 체크인 please.
어제는 10, 10, 10한치.
응. 18층. 응.
<laughs> 무서워요, 진짜.
<laughs> 오늘은 두 배.
어.
어제 78층 가봤잖아.
어, 근데 또 나빠요.
예. 예, 방은 35층 방을 배정받았습니다. 여기 이 건물의 꼭대기층인데, 와사가 무섭다고 그럽니다.
무서워요.
너무.
나 친구 방 29층.
29층.
어, 너무 무서워요. <laughs> 진짜. 어,
방은 35층, 그러니까 35층 건물에 35층 제일 높은 층 배정받았고요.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호텔은 라마나인에 있는 서머셋 호텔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냉장고도 있고 간단한 수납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세면대와 화장실, 욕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전망은 밖에 city view, 완전 확 트인 city view가 보입니다. 그리고 방도 그렇게 좁지 않고 어느 정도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와이프 창밖을 보면서 무섭답니다. 네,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섭답니다.
진짜.
네.
웰컴.
웰컴. 소머셋 호텔에 예약을 했더니 이렇게 welcome drink과 과일 바구니를 이렇게 선물해 줬습니다. 우린 지금 저녁을 먹으러 스퀴시라는 한식 레스토랑을 갑니다. 여기는 무제한 뷔페라고 그러는데 각 코스별로 가격이 다르더라고요. 일단은 뭐 어떤 종류가 나오는지 또 맛은 어떤지 먹어보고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센트럴월 도착했고요. 여기 몇 층이에요? 스퀴시. 스퀴시는 6층에 있다고 합니다. 근데 스퀴시라는 이름은 분명히 일본 스타일 이름인데 한국식 불고기 식당이라고 돼 있어 가지고 정말인지 안 그러면 가짜 짝퉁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괜찮나요?
Go inside? 오케이.
아.
구우면서 일단 먹어보고 다시 맛이 어떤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구웠거든요. 구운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삼겹살이 상당히 얇은 대패 삼겹살 같은 삼겹이에요. 그 뭐지? 차돌배기 같은 그렇게 얇은 삼겹살이거든요. 조금 이제 먹었을 때 조금 질긴 느낌이 나긴 합니다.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그런 삼겹살 맛은 아니고 조금 대패 삼겹에 가까운 그런 삼겹 맛인 것 같습니다.
배우다.
피니시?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다 된 것 같아. 가리비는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차라리 저기 뭐냐, 삼겹살보다는 가리비나 해산물이 더 먹을만 한 것 같아요.
맛있는데?
이 삼겹살은 별로 맛없어, 여보.
맛없어?
삼겹살 맛없고,
소고기.
소고기도 내가 볼 때 맛없을 것 같아. 맛없고, 해산물이 차라리 나. 이거 가리비, 여보. 가리비하고 새우. 새우. 가리비, 새우. 이런 거 괜찮아.
여보 먹어봐, 새우 어때?
아직 안 먹어봤어.
어?
아직 안 먹었는데?
가리비 오케이 나?
새우를 더 시켜, 여보, 새우를.
이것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ไหม 오토바이 맞아?
차라리 새우나 가리비나 이런 게 차라리 가성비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 그런 건 조금 맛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일단은 결론적으로 맛을 봤는데, 한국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불에 구워 먹는 방식인 거지, 한국식하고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그냥 한국 음식이 그리워서 한국식을 찾는 분이 계시다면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해산물 뷔페를 한번 먹어보겠다 싶으신 분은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해산물은 먹을만 한 것 같아요. 해산물만 드시면은 가격 대비해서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 맛이 없어. 한국 사람 돼지고기 맛은 잘 알잖아. 맛이 없어. 근데 단점이 seafood만 계속 구우니까 불이 금방 꺼집니다. 불이 꺼진다면 무한리필 시간이 끝나지 않을까요? 아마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근데 육류는 먹으려고 그러면 맛이 별로 없고, seafood는 맛은 괜찮은데 seafood를 계속 먹으면 불이 빨리 꺼져버리고 조금 딜레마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실 분들은 그런 거 참고하셔갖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9시 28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30분 정도 조금 넘었어요. 근데 seafood만 굽다 보니까 불은 이쪽은 거의 다 꺼졌습니다. 내가 태국 history 공부해봤어. 원래 태국하고 라오스하고 같은 나라야. 근데 프랑스가 왔어. 그랬더니 태국이 프랑스하고 전쟁하기 싫어. 왜냐면 전쟁하면 져. 그래서 라오스 줘버렸어. 그래갖고 다른 나라 된 거야. 원래는 한 나라였는데. 그럼 우리는 이렇게 식사를 마치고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태국에서 제일 중심지 중에 하나인 센트럴 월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앞에 저희가 여기 왜 나와 있냐면요. 이 건물 앞에 보면 이렇게 기도하는 temple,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게 절인데 조금 이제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절하고는 좀 모양이 달라요. 어쨌든 여기 많은 사람이 기도를 하거든요. 기도를 하게 만들었는데 여기서 기도를 하면 여자친구가 없는 사람들은 여자친구가 생긴답니다. 남자는 남자친구 안 생겨?
남자도.
남자도 여자도 커플 돼.
어. 근데 여자 많아요.
여자가 혹시 이제 태국에 여자친구가 필요하신 한국인 분들은 여기서 기도하시는 분을 잘 눈여겨봤다가 좀 대화를 시도해 본다던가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좀 좋은 여자친구를 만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난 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와이프가 절에 와서 기도하는 여자들을 공략을 하면 오히려 유흥가나 술집 쪽에 일하는 여자보다 클럽이나 이런 곳에서 만나는 여자보다 훨씬 좋은 여자를 만날 확률이 높다고 했거든요. 제가 볼 때도 여기서 간절히 기도하는 여자들이라면 술집 같은데 그런 데서 이제 남자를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런 곳에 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여자들이라면 아무래도 유흥과 거리가 멀고 좀 더 좋은 여자 만날 확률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ไม่เข้าใจ
여기서 기도하는 여자들 중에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어. 한국 남자가 볼 때. 그럴 때 그 여자한테 조용히 다가가고 말을 걸면 술집이나 클럽에서 만나는 여자보다 좋은 여자 만날 가능성이 더 높은 거지.
เออมาจากไหน
맞아, 맞아. 저기 태국인도 그 말이 맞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셔갖고 잘 활용하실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안녕하십니까, 한태커플TV 릭입니다. 오늘은 깜짝 미션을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어떤 거냐면 와사가 은행에 다녔기 때문에 정말 은행에 다녔는지 확인하는 방법 중에 제일 빠른 방법은 제가 볼 때 돈을 얼마나 빨리 셀 수 있는지 그것을 테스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봉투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올 때 미리 돈을 바꿔왔어요. 태국 돈하고 사이즈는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이걸 통해 진짜로 돈을 잘 셀 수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태국 돈 1000바트 같은 경우에는 단위가 너무 커서 몇 장 안 되니까 제가 한국에서 10,000원짜리로 미리 준비해 봤어요. 저도 이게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모르는데 이걸 세보고 정확한 액수가 맞는지 확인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사가 왔습니다. 자, 와사, 돈 살 수 있어?
어.
어?
<laughs>
돈 살 수 있어?
와사니가 돈 없어.
자, 돈 한번 세볼래?
왜? 진짜?
돈 한번 세볼래?
왜?
이 몇 장인지 맞춰봐.
어?
몇 장인지.
몇 장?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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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지. 앉아.
와사 얘기해.
앉아.
왜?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게 얼마일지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봐. 얼마야?
왜 와사 얘기해?
자, 얼마야?
50만 원.
50만원?
어.
이거 태국에서는 그렇게 돈 세?
10만 원.
아니, 태국 은행에서는 돈을 그렇게 셉니까? 이렇게 들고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안 세?
타이 스타일.
아, 타이 스타일?
타이 스타일이에요.
타이 스타일 놓고 이렇게 세.
아, 어. 한국 스타일 뭐예요? 이거 타이 스타일. 타이 스타일이에요.
태국에서는 돈을 바닥에 놓고 한 장 한 장 들어 올리면서 센답니다.
음.
보통 한국에서는 두 손을
어떻게 한국? 응? 시장 스타일, 시장 스타일. 시장.
한국 스타일. 그 <laughs> 시장 아줌마 스타일이고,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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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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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세?
아, 태국 아니에요. 태국 여기요.
태국 그렇게 안 세?
등, 요, 등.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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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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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봐봐. 등, 능, 등, 능, 등, 등. เห็นไหม เห็นไหมเห็นไหมคะ
음,
เห็นไหมคะ 50만 원.
음. 그럼 제가 50만이 맞는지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내가 센 거를 왜 또 세?
왜?
내가 검사하는 사람인데.
왜?
응, 됐어.
왜? 왜?
아, 결론은 50만 원을 맞습니다.
왜?
응, 됐어. 피니시.
잠깐만.
미션 성공!
왜?
자, 인사, 인사. 미션 성공. 여보, 뭐해? 물 밖에서 수영해? <laughs> 귀엽다. 물 밖에서 수영하는 와사. 와사 뭐해? 와사 뭐해?
와사 피곤해.
와사 피곤해.
지금은 쉬어요.
와사 다이.